근래 한 3개월 정도, 그러니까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잘 받았고, 그리고 대주주가 SK텔레콤이죠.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이런 데도 지분 투자를 합니다. 비챗봇에서는 레인보우가 삼성의 투자로 인해서 상당히 향후에 좋은 모습이 보인다면 이 챗봇에서는 상당히 지금 매력적인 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MTNW 어드바이저 명성욱입니다. 자, 요즘 증시가 또 상당히 또 완급 조절, 그러니까 조금 안정을 찾다가 주 후반에 약간 조정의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은 이제 주말 다음 주를 겨냥해서 우리가 시장 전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해외 시장의 특이사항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미증시도 근래 조정의 모습인데 오늘 주말장을 남겨놓고 있죠. 근데 미증시에서 다우지수는 조정받지만 지금 저점을 좀 만드는 모습으로 판단이 되고요. 나스닥 시장은 급등의 모습이 전개돼요. 그러니까 연중 최고점 수준을 보입니다. 나스닥의 급등은 엔비디아 반도체 대표 기업이죠. 엔비디아의 향후 실적이라든지 이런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엔비디아가 어제 무려 20%가 넘는 20% 수준의 급등이 전개됐거든요. 그러면서 반도체 전반이 상당히 안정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엔비디아의 급등에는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대한 향후 상당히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오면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최근에 챗봇, 소위 챗GPT, 여기에 빅테크 기업들이 다 뛰어들잖아요. 그러면 반도체 업황은 상당히 좀 부담되는 내용이어서 최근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데에서 이제 감산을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이런 반도체가 앞으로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는 이런 내용으로 인공지능, 즉 챗봇 관련이 부각이 됩니다. 따라서 엔비디아의 급등과 더불어 AMD, 또 글로벌 반도체 3대 장비업체 전반이 급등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계기로 해서 나스닥의 모습이 좋은 모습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부분은 챗봇, 이쪽 관련 기업들이 앞으로 상당히 유망하지 않겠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런 것을 매개체로 반도체가 안정을 찾는다 그러니까 오늘 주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아주 좋은 모습이죠. 그러니까 지수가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안정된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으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것들은 약간 소외당한 모습을 보이죠. 그러나 아무튼 이런 반도체의 돌파구와 더불어 시장은 무리 없이 좋은 모습이 전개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유 있게 시장에 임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여러분에게 소개했던 AS, 지난주가 아니죠. 수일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AS 종목 오스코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스코텍은 뭐 바이오 기업이죠. 오스코텍의 부분은 요즘은 이제 인공지능이 빠지면 뭐 말이 안 될 정도로 전방위적으로 산업의 인공지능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요 오스코텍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혁신 신약 발굴 사업, 요 기업에 선정이 됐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서울대 화학부 연구팀에서 신설한 갤럭스라는 회사와 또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여기와 더불어 오스코텍이 AI를 기반으로 한 혁신 신약 이런 발굴 기업으로 선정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주말에는 좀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주가의 흐름은 상당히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오늘 주말 전고점 앞에서 조정 보이지만 다음 주에도 우리가 계속 관심이 필요한 그런 모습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함께하는 퀴즈 시간인데요. 오늘 퀴즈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황에서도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AI, 인공지능, 챗봇 사업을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뛰어드는데, 이 챗봇 사업 기업이 아닌 것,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아닌 것은 어떤 기업인가, 이걸 맞히는 것입니다. 자, 1번은 뭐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마이크로소프트, 2번은 검색의 끝장왕 구글, 그리고 3번은 앨버말입니다. 자, 이 중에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챗봇 기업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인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예, 정답은 이제 3번이죠. 앨버말이죠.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오픈 AI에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지금 선두로 치고 나가고, 구글은 이제 바드를 갖다가 이렇게 출시하면서 지금 상당히 또 선방의 모습을 보이고요. 3번 앨버말은 원자재, 특히 이제 리튬 관련 최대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제가 왜 이런 문제를 했냐면, 챗봇 관련도 주말에 조정받지만 계속 관심이 필요하고요. 원자재도 지금 많은 국가들, 멕시코에 이어서 이번에 칠레도 리튬 국유화를 선언했잖아요. 그러니까 앨버말이 칠레 리튬 광산에서 이 리튬을 생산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이제 악재로 작용하면서 근자에 많이 빠졌지만 지금은 상당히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투자할 만한 기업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음 주를 겨냥한, 다음 주 월요일은 이제 대체 공휴일이라서 휴무예요. 이게 화요일부터 이제 거래가 되는데, 다음 주를 겨냥한 종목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데, 요 내용을 바로 여러분 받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반드시 부탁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를 겨냥한 종목으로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엔비디아의 급등은 AI 기반으로 한 챗봇 관련 이런 부분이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 이것이 핵심이다 이런 말씀을 드려서요. 저는 다음 주에 투자할 종목은 당연히 이쪽 관련 기업입니다. 우리가 이제 챗봇 관련 기업으로 대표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죠. 코난 테크놀로지의 주가는 상당히 시세를 많이 주고요. 근래 한 3개월 정도, 그러니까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잘 받았고, 그리고 대주주가 SK텔레콤이죠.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이런 데도 지분 투자를 합니다. 비챗봇에서는 레인보우가 삼성의 투자로 인해서 상당히 향후에 좋은 모습이 보인다면, 이 챗봇에서는 코난 테크놀로지가 상당히 지금 매력적인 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코난 테크놀로지의 이제 차트의 모습을 보면은요, 금년 3월 달에 주가가 15만 7,700원까지 올랐어요. 그러니까 15만 원대 후반. 그리고 근래의 주가는 7만 6천 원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15만 원대 후반에서 7만 6천 원이니까 거의 뭐 50% 이상 빠진 거죠. 그러니까 가격 조정이 충분히 받았고요. 그리고 기간 조정이 거의 3개월 가까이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쉴 만큼 쉬었다. 그런데 미국에서 엔비디아의 실적이 호전됐다 그러면서 등치 큰 회사가 20%의 급등, 앞으로 챗봇 관련 AI 기반 이쪽 부분에 대한 매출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본다. 그러면 결국은 빅테크 기업들이 다 뛰어드는 모습이고, 역시 대한민국에서도 상당히 의미 있는 이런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코난테크놀로지 주말장에 5% 조정을 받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방송하는 시간에는 81,500원인데 이제 장 마감이 되면 약간 변동이 있겠죠. 그래서 아마 81,000원에서 한 82,000원 요 정도 밴드. 이게 이제 약간 뭐 1, 200원 위아래로 더 빠질 거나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코난테크놀로지 앞으로 충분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입니다. 어제는 주가를 빡 들어 올렸다가 밀리고, 오늘은 주가가 아침부터 조정의 모습인데 장 종반에는 약간 들어 올리지 않겠나. 그래서 챗봇 기업에서 코난테크놀로지 다음 주를 겨냥한 종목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고요. 목표가는 10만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지금 8만 원대 초반이니까 10만 원이면 뭐 충분히 20% 이상 기대가 되고요. 손절가는 72,000원으로 다음 주 챗봇의 대표 기업 코난테크놀로지 여러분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